자연수의 거듭제곱 합을 이번 시간에 할 건데 우리 이 공식을 외워오도록 합시다. 그래서 우리가 이 강의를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를 선생님이 암기했는지 안 했는지로 확인하고 확인하고 만약에 강의를 듣고 오지 않으면 음, 일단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뭔가 제재를 할게요. 그래서 자연수의 거듭제곱의 합을 하기 전에 시그마는 한 번 더 짚고 넘어가면 시그마는 뭐의 기호라고요? 합의 기호예요. 합의 기호인데 내가 여기에는 누가 온다고요? 일반항. 그래서 A의 N, 우리가 배운 거는 N번째 항이 일반항이니까 에이엔이라고 썼어. 근데 나는 여기에 K가 삼부터 십까지 이렇게 썼어. 이런 거는 의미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서, 선생님이 성질에서 시그마 K가 일부터 뭐 N까지 C, K랑 상관없는 C는 일일 때도 C, 이일 때도 C니까 요 개수만큼 C를 더하면 돼서 씨엔이라고 했잖아요. 이거는 그런 의미가 돼서 십 곱하기 에이엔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수열의 항이 변할 때마다의 합을 알고 싶으면 여기가 K라는 문자면 여기도 반드시 뭘로 문자를 같은 문자로 통일시켜줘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 더 선생님 설명하면 시그마 어, 선생님이 시그마 이엔 플러스 일을 K가 일부터 N까지 이렇게 썼어요. 나는 지금 누가 변하죠? K라는 문자가 변해요. 근데 요 일반 항식에 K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얘는 일일 때도 이엔 플러스 일, 이일 때도 이엔 플러스 일인 거야. 따라서 K가 변하면서 이 항도 변화를 시켜주려면 여기가 N이 아니라 뭘로? K로 바꿔줘야 됩니다. 문자를 반드시 통일시키세요. 자, 그래서 자연수의 거듭제곱의 합을 세 가지를 할 건데 어, 어떤 세 가지를 할 거냐면 그냥 일, 이, 삼 해서 그냥 자연수의 합 공식 있고, 그 다음에 제곱했을 때의 자연수의 합, 그 다음에 세제곱했을 때 합의 공식, 이 세 가지를 배울 건데, 먼저 자연수의 합을 보면, 자, 선생님이 지금 n 항까지의, n 항까지의 합, 이거를 자, 어떻게 바라볼 것이냐면 얘는 첫째 항이 일이고 우리가 배운 등차나 등비 중에 무슨 수열입니까? 공차가 일인 등차 수열이에요. 등차 수열의 합이네요. 그러면 등차 수열의 합 공식 두 가지 외웠는데 첫 항과 끝항에 대한 합 공식을 쓸까? 첫 항도 있고 끝항도 있으니까. 그래서 첫 항 더하기 끝항이고 일, 이, 삼, 사, n이니까 요 항은 몇 개입니까? n개. 그래서 얘는 n이 되는 거지. 그래서 자연수의 합은 이분의, 보통은 어떻게 쓰냐면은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이다 이렇게 씁니다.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일, 이, 삼, 사, 오의 합을 알고 싶어. 그럼 이 합은 봐봐. 지금 여기서 제일 시작과 끝을 봐야 되는데 이 공식을 쓰려면 시작이 일이고 끝이 n이에요. 이 끝 n이라는 이 수가 여기에 여기에 집어 들어가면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 보세요. 지금 시작은 일인 게 맞아요. 근데 끝이 지금 뭐죠? 오죠? 그러면 이 공식의 n 자리에 오를 집어넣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오를 집어넣으면 얘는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이 되어서 이분의 오 곱하기 육이라서 삼, 오, 십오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그래서 요 공식을 외워야 됩니다. 외우면서 어떻게 쓰이는 것까지 알아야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곱의 합을 선생님이랑 해볼 건데, 자, 제곱의 합을 유도하는 거를 선생님이 짧게 설명할 건데 결론을 외워야 됩니다. 자, 두 번째 공식 일의 제곱, 이의 제곱, 쭉쭉쭉쭉 자연수 n의 제곱. 이거는 어떻게 하느냐면, 자, k 플러스 일의 세제곱 마이너스 k의 세제곱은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 써서 정리하면 삼 케이의 제곱 플러스 삼 케이 플러스 일이죠. 그러면 이 식의 k 자리에 일을 집어넣어 볼 거예요. 일을 집어넣으면 이의 세제곱 빼기 일의 세제곱은 삼 곱하기 일의 제곱 더하기 삼 곱하기 일 더하기 일이고, k 자리에 이를 집어넣으면 삼의 세제곱 빼기 이의 세제곱은 삼 곱하기 이의 제곱 더하기 삼 곱하기 이 더하기 일이고, k에다가 삼을 집어넣으면 사의 세제곱 삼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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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렇게 적히잖아요. 얘를 여기에다 집어넣는 k를 선생님이 n까지 집어넣으면 n 플러스 일의 세제곱 마이너스 n의 세제곱은 삼 곱하기 n의 제곱 더하기 삼 곱하기 n 더하기 일이에요. 자, 지금 일부터 n까지 요 식에다 집어넣은 얘를 여기서부터 끝까지 덧셈을 할 거예요. 덧셈을 하면 어떤 좌변은 효과가 있냐면 플러스 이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 플러스 삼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의 세제곱, 그래서 이렇게 대각선으로 없어져요. 그러면 요까지 없어져서 남은 게 뭐냐면 n 플러스 일의 세제곱 남고, 그 다음에 얘는 없어질 수가 없으니까 빼기 일이 남아요.
그 다음에 자, 우변도 더하는데 우변도 어떻게 더할 거냐면, 자, 내가 알고 싶은 일의 제곱, 이의 제곱, 삼의 제곱, n의 제곱이 여기 있어요. 그래서 이 항들을 다 더하면 삼으로 묶어내서 일의 제곱, 이의 제곱, n의 제곱이 있고, 그 다음에 요 아들을 다 더하면 지금 방금 전에 배운 무슨 수의 합? 자연수의 합이 있죠. 그래서 얘는 삼으로 묶어내면 일부터 n까지 자연수의 합이야. 그 다음에 일은 몇 개 있죠? 내가 일부터 n까지 했으니까 일은 n개가 있는 거지. 그러면 보세요. 자, 나는 이 식을 정리하면 n의 세제곱 플러스 삼 엔 제곱 플러스 삼 엔 되고 일은 없어지죠. 그 다음에 내가 찾고 싶은 요게 있어. 요게 내가 찾고 싶은 값이야. 자연수 제곱의 합. 그 다음에 삼 곱하기 자연수의 합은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이 있고 끝에 n이 있고. 자, 이 식을 정리를 하면 요 네모, 내가 찾고 싶은 요 자연수 제곱의 합이 나와요. 요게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이 식을 정리하면 육분의 n의 n 플러스 일에 이 엔 플러스 일이 돼요. 외우세요. 자, 얘도 역시 이 공식을 쓰려면 시작은 일의 제곱이고 끝이 n의 제곱이면 요 n이 여기에 있죠. 즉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선생님이 일의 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 더하기 오의 제곱을 공식을 써서 계산을 할 거예요. 그러면 시작은 일이야. n제곱이 있는 제일 끝이 누구죠? 오죠, 오. 그러면 이 공식의 n 자리에 뭘? 오를 집어넣으면 되는 거지. 오를 집어넣으면 육분의 오에 육에 십일. 그래서 오십오가 이 제곱의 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공식은 반드시 시작이 일이고 끝에 있는 숫자를 여기다 n 자리에다가 집어넣으면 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마지막은 역시 어, 조금 더 외우기가 쉬운데 일의 세제곱 더하기 이의 세제곱 더하기 자연수의 세제곱의 합이야. 이 세제곱의 합은 선생님이 지금 제곱의 합 공식을 유도했던 것처럼 k 플러스 일의 네 제곱에서 k의 네 제곱을 빼면 사 케이의 세제곱, 육 케이의 제곱, 사 케이 플러스 일이 돼서 아까 했던 방법처럼 쭉 더하면 여기 k 세제곱 요거에 대한 합만 남아서 결론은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의 세제곱이 돼요. 이거는 뭐죠? 아, 세제곱이 아니라 제곱. 이거는 자연수 제, 자연수의 합이었잖아요. 그거의 제곱이야. 그러니까 공식을 외우는 게 더 좀 쉽죠. 얘도 역시 시작은 일이고 끝에 있는 이 숫자를 n 자리에다가 집어넣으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일의 세제곱부터 오의 세제곱까지다. 시작이 일이야. 끝이 오죠. 그러면 n 자리에 뭐? 오를 집어넣으면은 이분의 오 곱하기 육의 제곱.
그래서 십오의 제곱, 십오의 제곱은 이백이십오다. 이렇게 해서 찾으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그래서 공식 세 개를 어, 외워 오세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설명할 것과 중요한데, 마지막으로 자연수 거듭 제곱의 합에서 누가 나오냐면 부분 분수가 나와요. 이 부분 분수를 잘 이해해야 되는데, 부분 분수는 a 곱하기 b분의 일 형태로 되어 있는 애는 b 빼기 a분의 일에 a분의 일 빼기 b분의 일 이렇게 바꿀 겁니다. 지금 얘가 등호가 성립하는데 이 식을 선생님이 한번 통분해 볼까? b 마이너스 a분의 일에 통분하면 a 곱하기 b에 b 마이너스 a가 되죠. 그래서 약분돼서 에이비분의 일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이 두 식은 같은 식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 모양으로 변형할 수 있는 거를 외워야 돼요. 예를 들어서 n 곱하기 n 플러스 이분의 일 이런 애가 있다. 그러면 지금 얘는 a는 n, b는 n 플러스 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럼 b에서 a를 빼면 b 빼기 a는 이분의 일 남고 a는 n분의 일, b는 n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이 부분 분수를 왜 배우는지 선생님이랑 예제 이 번을 한번 풀어보면 일 곱하기 이분의 일, 이 곱하기 삼분의 일 쭉쭉쭉쭉에 n 곱하기 n 플러스 일분의 일 이거를 아주 기본적인 부분 분수 문제인데 야를 풀으래요. 그럼 얘를 시그마로 선생님이 나타내보자. 얘가 일반항이죠. n에 관한 n에 나와 있는 식이. 그럼 얘는 k에 k 플러스 일분의 일이라고 적고 k가 지금 보세요. 요 자리가 일, 이, 삼, 사, n까지니까 k는 일부터 n까지 변해요. 자, 시그마로 먼저 나타내고 그 다음에 부분분수로 바꿉니다. 부분분수로 바꾸면은 k분의 일 빼기 k 플러스 일분의 일이죠. 그러면 얘를 일을 집어넣으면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다시 시그마를 풀어 헤치는 거예요. 그래서 일을 집어넣으면 이를 집어넣으면 삼을 집어넣으면은 요래 되고 마지막 n을 집어넣으면은 요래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풀어 헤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일이 없어져요. 마이너스 삼분의 일 플러스 삼분의 일이 없어져요. 더해서. 그러면 바로 바로 없어지니까 누구까지 없어지겠노? n분의 일까지 없어지겠죠. 그러면 맨 앞에 하나, 맨 뒤에 하나. 그래서 요렇게 남게 되어서 정리하면 n 플러스 일분의 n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부분분수의 분해는 선생님이 수업 시간 중에 한 번 더 할게요. 그래서 부분분수의 분해는 중요하니까 꼭 연습을 많이 할 수 있도록 하세요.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확인하겠습니다.